최근 증시에서 주목받고 있는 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리가켐바이오, 클로봇은 각각 원전 방산, 바이오 신약, 에이아이 로봇 산업이라는 전혀 다른 분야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세 기업 모두 정부 정책, 글로벌 산업 트렌드, 기술, 경쟁력이라는 세 가지 핵심축을 통해 중장기 성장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각종 뉴스와 시장 흐름을 종합해 이 세 종목의 현재 상황과 투자 포인트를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 기업은 올해 들어 원자력 수소 가스터빈 사업을 동시에 성장축으로 삼으며 에너지 종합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삼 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이 천삼백칠십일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고 연간 수주 규모는 최대 십사조 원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는 과거 십 년간 중 가장 높은 수주 전망치입니다. 대신증권은 원자력 수주가 본격화되면서 매출 성장 가속화가 기대된다며 목표 주가를 이십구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원자력 부문입니다. 최근 체코, 폴란드, 미국 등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형 원전 수출이 현실화되고 있으며 두산에너빌리티는 그 핵심 공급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리 일 호기 해체 사업을 통해 국내 최초의 원전 해체 공사에 착수하면서 해체 기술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원전 해체는 단순 철거가 아니라 방사선 관리, 폐기물 처리, 복구 공정까지 포함되는 고부가 산업으로 향후 수십 년간 새로운 매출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가스터빈 발전 기술, 탄소 중립형 에너지 플랜트 등으로 사업을 다변화하며 글로벌 전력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 가능성으로 마누가 프로젝트 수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마누가는 미국이 동맹국의 원전 조선 방산 산업을 공동 육성하는 프로그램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체계 안에서 핵심 원전 기자재 공급사로 편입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핵추진 잠수함용 에너지 시스템 관련 기술이 언급되면서 방산 분야 확장 기대감도 함께 커졌습니다. 케이비증권 역시 에너빌리티는 한국형 원전 및 방산 산업의 대표 수혜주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다음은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이 회사는 항체 마이너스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신약 개발사로 최근 여러 국제 학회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은 리가켐바이오의 누적 기술 이전 계약 규모가 구조 원에 달한다며 자체 플랫폼 기술 경쟁력을 강조했습니다. 에이디씨는 항암제 분야에서 가장 뜨거운 기술로 항체가 암세포에 정확히 약물을 전달하는 정밀치료 기술입니다. 리가켐바이오는 이미 글로벌 제약사 여러 곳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으며 미국 일상 임상시험에서 고용량 코호트 승인을 받으며 상용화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올해 유럽 종양학 케이에스엠오에서는 리가켐바이오의 넥틴사 에이디씨가 발표되어 글로벌 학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물질은 기존 에이디씨 치료제의 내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차세대 후보로 평가되며 경쟁사인 일본 다이이찌산쿄의 엔허투 이후 차세대 시장을 이끌 수 있는 물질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리가켐바이오의 엘씨비십사 프로젝트는 포스트 엔허투 시장을 노리며 내성 극복에 초점을 맞춘 후보 물질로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공동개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글로벌 임상 진전이 빠르고 milestone 수익이 가시화되고 있다며 목표 주가를 삼십일 퍼센트 상향했습니다. 여기에 리가켐바이오가 에이디씨 어워즈 이천이십오에서 최고상과 우수상을 동시에 수상하면서 기술력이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세계적인 경쟁 환경 속에서도 자체 플랫폼으로 다수의 기술 이전을 진행 중이라는 점은 단순 기대주가 아니라 수익성 있는 기술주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리가켐바이오는 향후 이십삼 년 내 본격적인 기술료 유입과 글로벌 상업화, 파트너십 체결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클로봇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로봇 통합 플랫폼 기업으로 최근 에이아이 열풍과 함께 로봇 산업이 재조명되면서 주가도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클로봇은 단순한 로봇 제조업체가 아니라 로봇 운영 시스템을 통합, 관리하는 지능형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평가됩니다. 최근 카메라 기반 자율주행 에스더블유인 카멜레온 삼 점 영을 발표하며 기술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라이다 없이도 카메라 데이터만으로 주변 환경을 인식해 로봇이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물류창고, 병원, 공장 등 복잡한 공간에서도 자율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클로봇은 감정을 읽고 표현하는 휴머노이드 로봇 실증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로봇이 단순한 기계가 아닌 사회적 존재로 진화하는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휴머노이드 로봇 십 대 프로젝트의 핵심 참여 기업으로 선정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 회사는 최근 최고급 에이아이 해외인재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되어 글로벌 기술력 강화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반기 매출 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로봇 통합지능 솔루션 수요가 늘어나면서 수익성 개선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사 분기 실적도 기대된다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자동차와 엔비디아가 손잡고 에이아이 팩토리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클로봇이 국내 로봇 플랫폼 협력 생태계의 핵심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결국 세 기업의 공통점은 기술과 정책, 시장이 만나는 지점에 있다는 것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글로벌 에너지 전환과 원전 수출 재개라는 대형 모멘텀, 리가켐바이오는 에이디씨 신약이라는 미래 의료 패러다임, 클로봇은 에이아이와 로봇 융합 산업이라는 차세대 성장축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연락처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도 내일부터 문자로 관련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나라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했고 오늘도 강한 반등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끝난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립니다. 그러나 시장의 본질을 보면 지금은 무너지는 구간이 아니라 조정 구간, 즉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경제 지표와 글로벌 자금 흐름, 정책 방향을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하락은 일시적이며 길게 이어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먼저 이번 급락의 주요 원인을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기술주 중심 나스닥 지수가 약세를 보이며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미국 연준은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는 발언을 내놓았고 이에 따라 달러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달러가 강해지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에서 자금을 빼서 달러 자산으로 옮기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외국인 순매도가 하루 만에 일조 원을 넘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최근 중동 지역 지정학적 불안이 다시 커지면서 유가가 불안하게 움직이고 국제 원자재 시장이 흔들린 점도 증시에 부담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요인들은 단기적인 충격일 뿐 장기적인 추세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한국 경제는 여전히 견조한 펀더멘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삼 분기 지디피는 전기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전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특히 수출이 여덟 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가며 반도체, 조선, 배터리 분야에서 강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대형 수출주들의 실적 전망이 상향 조정되고 있고 국내 기업의 영업이익 합계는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즉, 실적이 받쳐주는 장세에서 나타나는 하락은 공포의 폭락이 아니라 건강한 숨고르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경기 대응 의지도 확실합니다. 내년도 예산에서 인공지능, 반도체, 국방, 에너지 산업에 대한 투자 규모가 대폭 확대되며 민간 중심의 산업 성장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주가 변동과 무관하게 중장기 성장 모멘텀을 강화하는 재료입니다. 특히 반도체와 에이아이 관련 산업은 이미 글로벌 자금이 집중되는 영역으로 시장이 안정세를 되찾으면 이 분야의 종목들이 다시 시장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 내부 지표로 보더라도 바닥 신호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심리를 보여주는 투자 심리지수는 칠십 선까지 내려왔는데 통상 이 구간은 과도한 공포로 인한 저점 매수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코스피의 열두 개월 선행 피이알은 구 배 수준으로 글로벌 평균 대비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를 다시 매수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미국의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고 실업률도 사 퍼센트 안팎으로 안정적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히면서 내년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 논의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다시 유동성이 위험 자산으로 돌아오고 한국처럼 기업 펀더멘털이 개선되는 시장은 빠르게 반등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금리 전환 국면에서는 주식시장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이천십육 년 사례가 모두 그랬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한 시기일수록 시장의 본질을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지금의 하락은 시장을 무너뜨릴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장기 상승을 위한 에너지 재충전 구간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지만 이미 대형 수출주와 기술주의 valuation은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기관과 연기금도 십일월 초부터 순매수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하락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해야 할 일은 공포에 휩쓸려 시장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냉정하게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과도하게 오른 테마주는 줄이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핵심 산업주 중심으로 비중을 옮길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방산, 원전, 전력 인프라와 같은 국가 전략 산업은 여전히 장기 성장성이 뚜렷하며 이번 조정 국면이 지나면 가장 먼저 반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단기 수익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급등에 쫓겨 매수하는 것보다 조정 구간에서 차분히 비중을 늘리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어제의 급락과 오늘의 약세는 시장이 무너졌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지금은 경제와 실적, 정책 모두 회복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외국인 자금도 장기적으로 다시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조정은 길지 않을 것이며 이번 하락은 다음 상승을 위한 발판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시장의 불안감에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냉정하게 기회를 준비하는 시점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즉, 이번 조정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공포 속에서 기회를 찾는 투자자가 결국 웃게 되는 시점입니다. 매일 여러분들을 위해 양질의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단 연락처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으로 감사라고 문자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